에, 저는 삼십여 년간 에스케이그룹 등 산업 현장에서 근무하였고, 에, 최근 사 년간은 대학에서 사 차 산업혁명 핵심 융합기술, 스타트업 기업 창업에 대한 에, 이런 연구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을 지도해온 사 차 산업혁명 전문가이자 경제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많은 과제가 있지만 세 가지만 말씀드린다면, 에, 첫째는 북수원 아이씨 근처에 사 차 산업혁명 핵심 기술, 즉 인공지능, 빅데이터, 아이오티, 사물인터넷, 또한 콘텐츠 중심의 융합 연구단지를 조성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야만이 대기업들을 유치할 수 있고 북수원 지역의 지역경제 발전과 일자리 창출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과제는 수도권 규제가 가장 문제인데 이를 빨리 철폐해야만 합니다. 두 번째로는 북수원 지역의 대형 종합병원을 유치해야 됩니다. 백이십오만 수원 시민에서 노령 인구가 많은 곳 중에 한 곳이 바로 북수원 지역입니다. 시민들께서 의료 긴급상황에 대비하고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보장받아야 행복한 삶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. 이를 위해서라도 북수원 지역에는 꼭 대형 종합병원이 유치되어야 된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교통 문제입니다. 비근한 예로 성남시는 수도권 전철 노선이 네 개나 됩니다. 수원은 어떻습니까? 일 호선과 분당선, 반쪽짜리 신분당선이 다입니다. 현재 준비 중에 있는 신수원선과 신분당선 호매실역까지 연장이 시급합니다. 또한 신수원선의 경우에는 인덕원역이 출발점이 아니라 처음부터 사당역에서 출발했어야 했습니다. 향후라도 사당역과 연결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 아울러 일 호선 수원 도심지역 통과 노선은 지하화해서 북수원 지역 발전과 주민들이 주거 환경 개선에도 도움을 드려야 합니다.
바꾸면 확 바뀝니다. 이제 경제 전문가 이창성에게 맡겨 주십시오. 국가 경제와 장안구 경제 확실히 바꾸겠습니다. 우리의 미래 세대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드리겠습니다. 장안구를 위해 장안 구민들께서 오케이 할 때까지 일만 하겠습니다.